소방기술사 연소 1편 연소 조건과 화학기초이론. 오늘은 소방기술사 전기 파트 중에서도 연소의 기본 원리와 연소 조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연소의 시작은 바로 화학 반응입니다. 즉, 가연물과 산소가 결합하여 열과 빛을 내는 반응이죠. 연소를 이해하려면 화학기초 이론이 꼭 필요합니다. 먼저 화학결합은 원자들이 안정한 상태가 되기 위해 서로 전자를 주고받거나 공유하는 작용을 말합니다. 이때 생성되는 화합물 중 연소 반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탄화수소 화합물입니다. 대표적으로 메탄, 프로판, 부탄 같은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탄소 C와 수소 H로 이루어져 있으며 산소 O와 만나면 이산화탄소와 물, 그리고 열을 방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완전 연소와 불완전 연소는 어떻게 다를까요? 완전 연소는 충분한 산소 공급으로 모든 탄소가 이산화탄소 CO로 변하는 반면 불완전 연소는 산소가 부족해 일산화탄소 CO나 그을음이 생깁니다. 이 차이는 바로 물분율과 당량비에서 비롯됩니다. 당량비는 실제 공급된 공기량과 이론적으로 필요한 공기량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이 값이 1이면 이론 공기비, 1보다 작으면 공기가 과잉, 1보다 크면 공기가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를 과잉 공기량으로도 표현합니다. 즉, 1로 계산되죠. 당량비가 1보다 작으면 공기가 과잉, 1보다 크면 공기가 부족하다는 뜻으로 과잉 공기량이 1 이하가 된다. 연소 범위도 중요한 개념입니다. 연소 범위란 가연성 혼합기가 연소를 지속할 수 있는 농도 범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메탄의 경우 연소 하한계는 약 5%, 연소 상한계는 약 15%로 이 범위 안에서만 불이 붙습니다. 그 다음은 화학양론 조성비 계산입니다. 예를 들어 메탄 CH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CH2OCO2HO. 이 반응식에 따라 메탄 1몰을 태우기 위해서는 산소 2몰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런 방식으로 MOC, LOI, OB 같은 연소 특성 지수를 구하게 됩니다. MOC는 Minimum Oxygen Concentration, 즉 최소 산소 농도를 의미합니다. 연소가 지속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산소 농도이며 이 농도보다 낮아지면 불은 꺼집니다.
LOI는 Limited Oxygen Index, 즉 한계산소 지수로 가연물의 난연성을 평가하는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LOI가 높을수록 난연성이 뛰어나고 낮을수록 연소 위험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PVC의 LOI는 2838%, CPVC 파이프는 60% 이상으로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한 난연 재료에 속합니다. 마지막으로 압력과 온도의 관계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기체는 온도가 올라가면 팽창하고 압력이 높아지면 연소 속도도 빨라집니다. 특히 게이뤼삭의 법칙과 헨리의 법칙, 달톤의 법칙 등은 연소 반응 계산과 폭발 방지 설계에 직접적으로 활용됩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배운 연소 조건의 핵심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1. 화학기초이론 연소는 산화 반응이다. 2. 당량비와 과잉공기량 공기비가 1일 때 완전 연소. 3. 연소 범위 가연성 혼합기의 농도 한계. 4. MOC, LOI, OB 연소 특성 평가지표. 5. 압력 온도 관계 연소 속도와 폭발 위험성 결정. 다음 편에서는 연소 형태와 열방출 특성을 중심으로 실제 화재 시 어떤 조건이 폭발과 연소를 구분하는지 심화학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소방기술사 연소 파트 1편 연소 조건, 다음 편 연소 형태와 열방출 특성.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소방기술사 연소 2편 연소 형태와 열방출 특성. 오늘은 연소의 실제 형태와 열방출 특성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앞선 1편에서 연소의 기본 원리, 즉 연소는 가연물과 산소의 화학 반응이라는 점을 배웠죠. 이번 시간에는 그 반응이 어떤 조건에서 어떤 형태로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는지를 살펴봅니다. 1. 열역학 법칙과 연소의 기본 원리. 연소 현상은 결국 에너지의 이동과 변환, 즉 열역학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제1법칙 에너지 보존의 법칙. 에너지는 형태만 바뀔 뿐 그 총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가연물이 산소와 반응할 때 화학에너지가 열과 빛으로 변하는 것이죠. 둘째, 제2법칙 에너지 손실의 법칙. 에너지가 열로 바뀔 때 손실이 발생하며 이 손실은 절대 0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실제 화재 현장에서는 항상 손실에 의한 온도차, 압력차가 존재합니다. 셋째, 엔탈피와 엔트로피 개념. 엔탈피는 물질이 가진 총 열에너지, 엔트로피는 에너지의 무질서도를 의미합니다. 연소가 진행될수록 엔탈피는 감소하고 엔트로피는 증가하죠. 즉, 불이 탈수록 시스템은 더 무질서한 상태가 됩니다. 2. 연소의 정의와 구성 요소. 연소란 가연물이 산소와 결합하여 열과 빛을 내는 반응입니다. 이때 필요한 요소는 세 가지: 가연물, 산소, 점화원. 이를 연소의 3요소 또는 파이어 트라이앵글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 화재는 연쇄 반응까지 포함하므로 현대 이론에서는 네 번째 요소, 즉 연쇄 반응 CHAIN reaction을 더해 4요소 Fire Tetrahedron으로 설명합니다. 이 네 가지가 모두 존재할 때만 불이 붙고 하나라도 차단되면 소화가 일어납니다. 3. 가연물과 산소의 일반적 특성. 가연물은 연소의 연료가 되는 물질입니다. 기체, 액체, 고체로 나뉘며 산소와 반응해 열을 발생시키는 성질을 가집니다. 기체 가연물로는 메탄, 수소, 아세틸렌, LPG 등이 있고, 액체 가연물은 휘발유, 알코올, 벤젠, 고체 가연물은 목재, 플라스틱, 석탄, 고무 등이 있습니다. 가연물이 되기 위해선 다음 조건이 필요합니다. 산소와 반응할 것, 발열 반응일 것, 생성된 열이 그 자체를 지속시킬 것, 또한 연소성과 휘발성, 최소 착화 에너지, 열전도율 등의 물성이 화재의 전파 속도에 큰 영향을 줍니다. 4. 단열 압축의 원리. 단열 압축은 가스를 압축할 때 온도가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열의 교환이 없는 상태에서 압력이 올라가면 기체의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 온도가 높아지고 결국 발화점에 도달하면 불이 붙습니다. 이 원리는 디젤 엔진의 착화, 폭발사고의 원인, 압축 공정의 위험성을 설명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즉, 단열 압축으로 인한 발화는 외부 불꽃이 없어도 발생할 수 있는 자발적 점화 형태입니다.
5. 연쇄 반응과 억제 소화. 연소는 단순한 산화 반응이 아니라 연쇄적인 자유라디칼 반응입니다. 연소 반응의 과정은 개시, 전파, 억제, 종결 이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 개시 단계에서는 열에 의해 연료가 분해되어 활성종인 H, O, OH가 생성됩니다. 전파 단계에서는 이 활성종이 연료 분자와 재반응하며 열을 내고 반응을 지속시킵니다. 억제 단계는 활성종이 소멸되는 과정, 그리고 종결 단계에서는 더 이상 연쇄 반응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 헤일란 1301, CO, 분말 소화기 등은 활성 라디칼을 포착하거나 반응 속도를 늦추어 소화를 유도합니다. 6. 기체의 연소 형태. 기체의 연소는 예혼합연소 free minus mixed flame와 확산 연소 diffusion flame로 나뉩니다. 예혼합연소는 연료와 공기가 미리 혼합된 상태에서 연소가 일어나는 형태입니다. 불꽃 내부 전체가 반응 영역이며 폭발적인 성격을 가집니다. 대표적으로 가스버너의 청색화염이 여기에 해당하죠. 확산 연소는 연료와 공기가 경계면에서 확산되어 연소하는 형태로 불꽃이 안정되고 길게 형성됩니다. 일상적인 촛불, 가스렌지의 황색 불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두 형태의 차이는 산소 공급 방식과 반응 속도입니다. 예혼합은 폭발성, 확산은 안정성 중심이라 보시면 됩니다. 7. Reynolds 수와 확산화염의 길이. 불꽃의 모양과 길이는 분출 속도와 점성계수, 즉 Reynolds 수레이에 의해 결정됩니다. 레이 수가 2300 이하일 때는 층류, 4000 이상이면 난류 영역이 됩니다. 이 경계에서 화염의 형태가 급격히 달라집니다. 층류 확산화염은 매끄럽고 짧은 불꽃이며 난류 확산화염은 불규칙한 주름과 소용돌이를 동반합니다. 화염의 높이가 30cm 이상이면 대체로 난류 확산화염으로 분류되죠. 이 난류형은 열전달 효율이 높지만 불안정한 연소로 인해 불완전 연소나 그을음 발생이 증가합니다. 8. 액체의 연소 형태. 액체의 연소는 표면에서 증기가 발생하여 공기 중에 산소와 혼합되어 연소하는 방식입니다.
이때 연소는 세 가지 형태로 구분됩니다. 1. 액면 연소 풀 파이어, 휘발유나 알코올이 표면에서 직접 타는 형태. 2. 심지 연소 위크 플레임, 심지나 고체 표면에서 증기가 발생하여 타는 형태. 3. 분무 연소 스프레이 플레임, 액체가 미세입자로 분사되어 연소되는 형태. 연소 속도는 온도, 증발률, 표면적에 비례하며 특히 분무 연소는 연료의 입자가 작을수록 연소가 빠릅니다. 9. 고체 연소 형태. 고체 연소는 표면에서 가연성 기체가 증발하거나 내부에서 산소가 확산되어 진행됩니다. 1. 표면 연소, 석탄, 목재처럼 표면에서만 산소와 반응. 2. 분해 연소, 플라스틱처럼 가열 시 분해가스가 방출되어 타는 형태. 3. 자체 연소, 금속분처럼 고체 내부까지 산소가 침투해 타는 형태. 고체 연소의 핵심은 열전달 메커니즘입니다. 전도, 대류, 복사에 의해 열이 이동하면서 연소면이 점점 깊이 확장됩니다. 10. 고분자 물질의 연소 및 구조. 플라스틱, 합성수지 등 고분자 물질은 가열 시 분해되어 가연성 가스를 방출합니다. 이 가스가 산소와 결합하면서 화염을 형성하죠. 따라서 고분자 재료는 연소 시 유독가스와 검은 연기를 많이 내며 열분해 온도 이하에서도 불안정한 반응을 보입니다. 연소 구조는 표면에서의 열분해층, 내부의 비가연층, 위쪽의 화염층으로 나뉩니다. 11. 가연성 고체의 난연화. 난연화란 고체가 불이 잘 붙지 않도록 화학적 물리적으로 처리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1. 가스희석법, 불연성 가스를 방출해 산소 농도를 낮추는 방식. 2. 흡열 반응법, 가열 시 흡열 반응으로 표면 온도를 낮춤. 3. 탄화피막법, 표면에 보호막을 형성해 열전달 차단. 난연 처리된 플라스틱이나 전선 피복은 화재 확산을 막고 인명피해를 줄이는 핵심 기술입니다. 12. 열방출 특성과 HRR Heat Release Rate. 연소의 세기를 나타내는 대표 지표가 바로 열방출 속도 HRR입니다. 이는 단위 시간당 방출되는 열량으로 화재의 크기, 연소 속도, 산소 소모율과 직접적으로 연관됩니다. HRR은 다음 세 가지 요소로 결정됩니다. 연료의 발열량, 연소 효율, 산소 공급량, 즉 산소가 충분할수록 HRR은 커지고 공기 공급이 제한되면 불완전 연소로 열방출이 급감합니다. 정리하며 지금까지 연소 형태와 열방출 특성을 살펴봤습니다. 핵심만 요약하면 1. 연소는 열역학 법칙에 따른 에너지 변환이다. 2. 연소 형태는 예혼합 확산 층윤활류로 구분된다. 3. 연쇄 반응은 연소를 유지하는 핵심 메커니즘이다. 4. 가연물과 산소의 물리화학적 특성에 따라 열방 출속도가 달라진다. 5. HRR은 화재 규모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이다. 다음 편에서는 연소 속도와 화염 확산, 그리고 화염의 구조를 중심으로 심화 해설을 이어가겠습니다. 소방기술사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내용 꼭 복습하시고 연소는 과학이다. 이 문장 꼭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